일. 애플 소식입니다. 팀 쿡 아이폰 에어, 다음 주 중국 출시, eSIM 규제 돌파. 애플 팀 쿡 씨이오는 십삼 일 웨이보에 올린 게시물을 통해 아이폰 에어가 다음 주에 중국에서 공식 데뷔할 것이며 십칠 일부터 선주문이 시작될 것이라고 밝혔다고 십삼 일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가 보도했다. 쿡의 발표는 차이나 유니콤이 스마트폰의 eSIM 기능에 대한 상용 시험을 수행하기 위해 정부 승인을 받았다고 밝힌 같은 날 이루어졌다. 한편 중국 삼 대 국영 통신망 사업자 중 하나인 차이나 유니콤은 이번 상용 시험이 full scenario eSIM 비즈니스 생태계를 달성했다는 신호라고 밝혔다. eSIM 기술을 사용하면 핸드셋 제조업체는 물리적 가입자 아이디 모듈 카드가 대체되기 때문에 더 얇은 장치를 설계할 수 있다. 차이나 유니콤에 따르면 이천십오 년 연구 개발을 시작한 후 이천십팔 년에 웨어러블 기기용 eSIM 서비스를 시작했다. 이후 칠십오 종의 단말기기를 포괄하는 노트북과 태블릿에 eSIM을 채택할 수 있는 승인을 받았다. 애플은 앞서 스마트폰의 eSIM 기술에 대한 규제 제한으로 인해 본토에서 아이폰 에어의 출시를 연기했다. 지난달 세계 최대 모바일 네트워크 사업자 차이나 모바일은 자사 웹사이트를 통해 가입자들이 향후 스마트폰용 eSIM 활성화를 예약할 수 있다고 밝혔다. 시장조사 회사 아이디씨는 아이폰 에어가 애플의 아이폰 플러스 모델 전 세계 출하량의 오부터 칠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것이라고 말했다. 전문가들은 애플의 아이폰 에어 중국 출시가 중국 정부의 eSIM 규제 완화를 의미하는 중요한 이정표라고 평가한다. 그동안 중국은 보안과 통신망 관리를 이유로 스마트폰의 eSIM 사용을 제한해왔다. eSIM은 물리적 심카드 없이 디지털 방식으로 통신사를 전환할 수 있는 기술이다. 이를 통해 기기를 더 얇고 가볍게 만들 수 있으며 사용자는 여러 통신사 요금제를 하나의 기기에서 관리할 수 있다. 아이폰 에어는 애플이 올해 삼월 출시한 초슬림 스마트폰으로 두께가 오 점 오 밀리미터에 불과해 역대 가장 얇은 아이폰이다. eSIM 전용 설계로 물리적 심카드 슬롯을 제거하여 더 얇은 디자인을 구현했다. 그러나 중국의 eSIM 규제로 인해 세계 최대 스마트폰 시장 중 하나인 중국에서 출시가 지연됐다. 애플은 중국 버전 아이폰에만 물리적 심카드 슬롯을 유지해왔다. 이번 차이나 유니콤의 eSIM 상용 시험 승인은 중국 정부가 규제를 완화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된다. 차이나 모바일의 eSIM 예약 서비스 개시도 중국 정부의 정책 변화를 뒷받침한다. 세계 최대 모바일 네트워크 사업자가 적극적으로 eSIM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은 규제 환경이 크게 개선됐음을 의미한다. 팝마트 라부부 제작자들과의 만남은 애플이 중국의 창작 인재와 협력을 강화하려는 의지를 보여준다. 라부부는 중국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캐릭터로 팝마트는 이를 기반으로 글로벌 아이피 기업으로 성장했다. 아이폰 에어의 중국 출시는 애플의 중국 시장 점유율 회복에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아이디씨의 전망대로 아이폰 에어가 플러스 모델 출하량의 오부터 칠 퍼센트를 차지한다면 상당한 판매량이 예상된다. 중국 시장에서의 성공 여부가 전체 실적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챗지피티 수요 급증으로 데이터 센터 부족, 내년까지 지속. 마이크로소프트의 데이터 센터 부족 현상이 예상보다 장기화할 전망이다.
급증하는 챗지피티 수요를 감당하지 못하자 미국 내 일부 지역의 애저 클라우드 서비스는 내년 상반기까지 신규 고객 가입이 제한될 것으로 예상됐다. 블룸버그는 구 일 복수의 내부 관계자를 인용, 엠에스의 여러 미국 데이터 센터 지역이 물리적 공간과 서버 모두 부족한 상태라고 보도했다. 이에 따라 버지니아와 텍사스 등 핵심 지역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까지 신규 애저 구독이 제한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이는 엠에스가 지난 칠월 공급 제약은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지속될 것이라고 밝힌 공식 입장보다 훨씬 길어진 것이다. 가장 큰 원인은 주요 고객인 오픈에이아이 때문이다. 엠에스는 지난 일 년간 이 기가와트 규모의 데이터 센터 전력 용량을 추가했는데 이는 후버댐의 발전 용량과 맞먹는 수준이다. 그럼에도 챗지피티 사용자 폭증으로 인한 수요를 따라잡지 못하고 있다. 케빈 스콧 MS 최고 기술 책임자는 최근 챗지피티와 지피티 사 때문에 어떤 대책을 세워도 공급이 턱없이 부족하다라며 가장 공격적인 확장 계획을 내놓아도 충분하지 않다라고 토로했다. 인공지능 관련 지피유 서버뿐 아니라 전통적인 씨피유 기반 workload도 급등하고 있다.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오픈에이아이는 엠에스의 씨피유 인프라 최대 고객이며 오피스 삼백육십오 등 MS 애플리케이션도 막대한 리소스를 차지하고 있다. 이에 따라 일부 MS 직원들은 용량 확보를 위해 내부 프로젝트를 일시 중단하라는 지시까지 받은 것으로 전해졌다. 엠에스는 올해 초까지만 해도 에이아이 인프라 과잉 공급 가능성을 우려하며 전 세계 데이터 센터 투자를 줄인 바 있다. 그러나 최근 육 분기 연속 실적 발표에서 모든 고객의 수요를 충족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인정했다. 아마존과 구글 클라우드도 비슷한 공급 제약을 겪고 있다. 애저는 엠에스의 핵심 성장 동력으로 이천이십오 회계연도에 칠백오십억 달러 이상의 매출을 올렸다.
삼. 구글 소식입니다. 추정 매출 십일조 구글 코리아, 세금은 매출의 영 점 일 퍼센트. 구글 코리아가 추정 매출의 대부분을 과세소득에서 빼는 방식으로 공격적 조세 회피를 추진했다는 의심이 제기됐다. 이 와중에 구글 플랫폼을 통해 지난해 칠백오십억 원의 정부 인터넷 광고 수익을 얻은 것으로 나타났다. 민병덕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지난 십삼 일 국회 정무위 국무조정실 국정감사에서 이러한 구글 코리아의 법인세 회피 문제를 지적했다. 구글 코리아가 공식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도 매출은 삼천팔백육십구억 원에 불과하다. 하지만 국내에서 구글과 유튜브 등 독과점 플랫폼을 운영하는 구글 코리아가 한국에서 겨우 사천억대 매출을 올렸다는 것은 신빙성을 얻기 어렵다. 민 의원실과 학계에 따르면 구글 코리아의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실질 한국 내 매출은 최대 십일조 삼천이십억 원으로 추정된다. 공식 납부한 법인세는 백칠십이억 원에 그쳤다. 구글 코리아의 국내 인터넷 트래픽 점유율은 삼십일 점 이 퍼센트로 네이버의 여섯 배 이상에 달하는데 같은 시기 네이버의 경우 삼천구백이억 원의 법인세를 납부했다. 네이버의 실질 평균 세율을 적용할 경우 구글 코리아의 법인세는 육천칠백육십일억 원까지 늘어난다. 구글 코리아가 국내 과세소득을 낮출 수 있는 건 사업장 위치를 기준으로 과세하는 고전적인 과세체계가 세계 어디서든 영업을 할 수 있는 인터넷 기반 디지털 플랫폼 경제에 맞지 않기 때문이다. 프랑스 등 주요국들도 겪는 문제로 현행 법제가 시대를 따라잡지 못하고 있다. 구글이 국내 인터넷 트래픽 상당수를 점유한 탓에 정부 인터넷 광고도 구글 코리아 등 해외 플랫폼에 집중되고 있다.
구글 코리아의 지난해 정부 광고 수주액은 약 칠백오십억 원으로 네이버의 지난해 정부 광고 수주액은 약 이백팔억 원이었다. 민 의원은 구글 코리아의 매출 축소 신고 및 세금 회피는 조세정의 실현 측면에서도 반드시 개선되어야 한다며 매출은 축소해 세금은 덜 내는데 정부 수주 광고는 더 받는 오류를 바로잡을 수 있는 정부 대책이 마련돼야 한다고 말했다. 사. 엔비디아 소식입니다. 삼성전자와 협력 강화, custom AI 생태계 합류. 십사 일 업계에 따르면 엔비디아는 십삼 일 자사 블로그를 통해 삼성 파운드리와 인텔이 엔브이링크 퓨전 ecosystem에 합류했다고 밝혔다. 엔브이링크는 그래픽 처리 장치끼리 통신할 수 있게 하는 엔비디아의 고유 네트워크 기술이다. 기존 피아 방식보다 연산 속도가 열 배 이상 빠른 것으로 알려졌다. 엔브이링크 퓨전은 엔비디아 자사 제품뿐만 아니라 외부 중앙 처리 장치 지피유를 연결하는 인프라다. 엔비디아는 이 엔브이링크 퓨전을 에이아이 팩토리의 핵심 하드웨어로 삼고 있다. 삼성 파운드리는 최근 증가하고 있는 맞춤형 씨피유 및 통합 처리 장치에 대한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맞춤형 실리콘 설계와 제조 등 전문 역량을 제공할 계획이다. 인텔은 엔비디아 인프라 플랫폼에 통합되는 엑스 팔십육 씨피유를 구축할 예정이다. 엔비디아는 데이터 센터 등 에이아이 인프라를 자체 구축하기보다 설계, 제조에 역량이 있는 파트너사들과 협력하는 전략을 펼치고 있다. 이번 엔브이링크 사업 확장의 속도를 내면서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시장에서 자사의 에이아이 생태계를 넓혀갈 것으로 보인다. 앞서 젠슨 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는 지난 오월 대만에서 열린 컴퓨텍스 이천이십오에서 엔브이링크 퓨전을 공개했다. 그는 에이아이가 모든 컴퓨팅 플랫폼에 융합되고 있으며 엔비디아는 파트너들과 맞춤형 에이아이 인프라 생태계를 만들어갈 것이라고 말했다.